안녕하세요. 출근길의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뇌심혈관계 질환과 같은 질병성재해를 근로복지공단에 접수한 경우 어떤 처리 과정을 거쳐서 최종 결정나는지 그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산업재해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떨어지거나 넘어지거나 그 다음에 베이거나 이와 같은 사고로 인한 사고성재해 유형이 그 첫 번째고, 나머지 두 번째는 뇌심혈관계 질환과 같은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발생한 뇌출혈, 뇌경색, 그리고 심근경색과 같은 이처럼 사고 이외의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 각종 직업성 질병에 해당되는 사건, 이렇게 크게 보면 사고성재해와 질병성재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고성재해를 제외한 질병성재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조사가 되고 그 조사 과정에서 어떤 부분을 조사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의 접수는 근로복지공단 관할 지사로 여러분의 서류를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 지사는 보시는 바와 같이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 그 관할 지사 검색하는 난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찾아보시면 재해자가 소속된 그 사업장 관할 지사를 찾아서 접수를 하시면 처리가 됩니다. 접수된 서류는 근로복지공단 내에 크게 가입지원부와 재활보상부가 있는데, 재해조사와 관련된 부분은 재활보상 1부에서 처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담당자의 경우에는 보통은 관할 구역을 기준으로 담당자가 다 배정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사에 따라서는 그 담당자가 순번제로 돌아가기 때문에 담당자가 누가 정해졌는지에 대해서는 접수 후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담당자가 누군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담당자의 스타일에 따라서 상당히 좀 달라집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그 패턴으로는 최우선적으로 재해자의 주장 사실에 대한 확인 작업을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확인하는 방법은 재해자가 주장하는 그 사실관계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하고, 그리고 재해자가 주장한 구체적 사실관계가 상당히 부족한 경우에는 재해조사 담당자가 근로복지공단에서 판단하는 기초적인 사실관계 확인하는 항목들을 기준으로 어떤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질병의 원인을 주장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실관계를 조사를 해야 질병의 원인으로 주장 가능한지 등에 대해서 재해자의 주장 사실 또는 재해자에게 유리한 사실관계가 무엇이 있는지 등을 기준으로 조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재해자가 주장하는 그 사실관계가 다양하게 상당히 많이 주장되고 있다고 하면 그 개개의 사건, 사실관계 주장 내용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재해자를 직접 부르거나 사망사건의 경우에는 유가족을 직접 불러서 문답을 하는 방식으로 조사가 진행됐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직접 불러서 문답하기보다는 주로 서면으로 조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재해자의 주장 내용에 대한 조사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주로 과로사 사건의 경우에는 주로 출퇴근 시간과 관련된 자료들, 그리고 휴게 시간과 관련된 자료들, 그리고 업무 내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업무가 과로의 요인으로 주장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내용들, 업무량에 대한 부분, 그다음 업무 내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업무 환경에 대한 부분, 그리고 책임감, 그리고 업무 난이도에 대한 부분, 이런 식으로 재해자에게 유발될 수 있는 다양한 업무적 과로와 스트레스 요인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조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재해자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신이 주장하는 그 내용들이 최대한 많이 반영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따라서 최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얼만큼 객관화시켜서 주장할 것인가, 그리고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동료 근로자나 그리고 업무 내용과 관련된 입증 자료들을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해서 어떻게 주장하는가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과정에서 대리인인 공인노무사가 선임되어져 있다고 하면 노무사를 통해서 자신의 주장 사실들을 최대한 어필할 수 있도록 그런 과정들을 진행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회사와 관련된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는 어떤 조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이 주장한 그 내용을 회사 쪽 입장에서는 얼만큼 인정하고 있는가, 그 사실관계를 얼만큼 뒷받침할 수 있는 그 증빙 자료들이 확보될 수 있는가 등에 대해서 여러분의 주장 사실과 회사의 입장을 한번 대비해서 맞춰보는 그 과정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무상 질병사건의 경우에는 결국은 여러분이 주장하는 그 사실과 그리고 업무 간의 인과관계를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장하는 그 사실 이외에 업무와 관련된 모든 자료들은 사실상 회사에서 확인될 수 있는 자료들입니다. 따라서 회사의 근로복지공단에서는 보험가입자 의견서라고 하는 형식으로 여러 가지 질문사항들을 작성해서 문서로 회사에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여러분이 주장한 내용들에 대해서 얼만큼 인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보충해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또는 여러분이 주장한 내용과 다른 내용의 주장 사실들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 구체적인 조사 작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당초에 여러분이 주장했던 사실관계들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풍부하게 주장했다 하더라도 회사 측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 의견들이 서로 상충되거나 서로 상반된 주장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때는 그 회사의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사전에 충분히 준비되어져 있어야 회사의 반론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그 부분에 대해서 극복하지 못한다고 하면 여러분의 주장 사실과 회사의 주장 사실, 회사의 상반된 주장 사실 간에 어떤 주장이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공단 담당자가 판단을 하든지, 판단할 수 없는 사항이다 라고 보면 보통 양쪽의 주장을 그대로 정리를 해서 질병판정위원회로 그대로 주장 사실이 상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여러분이 주장하는 사실을 충분히 뒷받침할 수 있는 그 입증 자료를 확보해서 공단에 서류를 제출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처럼 접수된 그 서류를 재해자와 관련된 조사를 하고 그리고 회사 측 관계자를 조사하는 과정을 지나면 보통 최소한 소요되는 기간이 한 2개월 정도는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근로복지공단에서 진행하는 그 조사 단계는 바로 상병 내용에 대한 그 확인 작업입니다. 현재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여러분의 신청한 그 상병이 정확한 상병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상시 자문의사가 지사마다 다 배치되어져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상시 자문의사를 통해서 여러분이 신청한 그 상병이 정확하게 신청되어져 있는지 여부를 MRI나 CT 등을 통해서 정확히 확인, 진단하게 되는 그 절차를 거치는데, 그것이 바로 공단 자문의사 소견 조회 단계를 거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어느 정도 재조사가 이루어져서 정리되기까지는 최소한 3개월, 길게는 4개월, 5개월 넘게도 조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건 하나를 조사하기 위해서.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로 재조사된 모든 자료가 정리가 돼서 보내지게 되면 판정위원회 사무국에서 여러분의 사건을 최종 심의 의결하는 날짜를 정해서 보통 개최되기 한 일주일 전에 안내 문자가 통보되게 됩니다. 그 날짜에 회의가 개최되어서 최종 심의 의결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의 구성과 그리고 운영 방식 그리고 구술심리를 참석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번 유튜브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따라서 해당 자료를 한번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산업재해에 있어서 사고성 재해를 제외한 업무상 질병과 같은 유형의 산재사건이 공단에 접수가 되어서 최종적으로 심의 의결되기까지 그 과정에 대한 기본적인 흐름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